안녕하십니까. 주세윤 집입니다. 지금 저희 집 앞에 아침에 8시 출근했는데 멀리서 불씨가 날아와서 소방대 출동해서 불을 껐습니다. 그런데 오후에 다시 잔불이 살아나서 지금 저희 집 들어오는 길목 그 도로 포장해서 한 20m 거리에서 지금 이렇게 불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. 아우, 아우, 저 불씨 날아간 거 봐. 저기 날아가면 안 되는데, 저, 아우, 저 어떡해. 아직 우리 동네는 여기 후정 1위 이 동네는 아직 한 집도 피해본 집 없습니다. 아우, 주변은 다 피해봤는데 지금 이 불이 바람은 별로 없지만, 예, 바람은 지금 남풍, 동남풍을 부는 것 같네요. 다행히 저 불이 우리 집 쪽으로 내려오는 속도가 바람을 반대로 부니까 피해는 덜할 것 같은데, 아, 밤에 이거 물론 소방시설은 뭐 물뿌리 시설은 산마력 양수기로 해서 다 세트는 원래 돼 있는 거 준비 다 해놨습니다. 저 태극기 보이시죠? 태극기가 바람이 지금 저 산 쪽으로 붑니다. 바람이. 그나마 다행입니다. 바람이 밑으로 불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, 소방차 뭐 요청을 해놨는데, 집에서 얼마 떨어져 있느냐, 집에 불 붙었느냐 그러대요. 그래, 집에서 한 50m, 70m 떨어졌다. 집에 불은 안 붙었다 하니까 지금 집에 불 붙은 집들이 워낙 많아서 접수는 해놓는데 일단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일단 그렇게 참고하라 그러네요. 아우, 예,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일단 끊겠습니다.